옷주름 잘 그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옷 잘 그리고 싶고. 근데 그게 있어요. 의외로 옷주름을 잘 그리고 싶을 때 옷주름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옷주름이 의외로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게 뭐냐면은 옷을 그릴 때 중요한 게 옷의 구조랑 이제 핏감, 그러니까 길이감이나 뭐 비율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요런 것들이 오히려 중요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 몸이 이렇게 있다 치면은 그 일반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골반 중간 정도까지 오죠. 근데 세라복 같은 경우에는 허리 좀 아래에서 끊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옷보다 기장이 훨씬 더 짧아요. 기초적인 걸로 치자면은 뭐 요렇게 옷이 있다 치면은 그 암홀이라는 게 있어요. 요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옷에 팔구멍이에요. 여기에서 보통 옷들이 디자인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반적인 티셔츠라고 하면은 보통 팔목 쪽이 조금 더 얇습니다. 왜냐면은 인체의 특징이 심장에서 멀어지는 말단 부분이 될수록 얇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팔 같은 거 디자인이 조금 돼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일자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기모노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옷마다 이제 구조감이라던가 그런 게 조금씩 다르고, 그리고 재단본? 요런 거 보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와이셔츠 카라 같은 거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일자로 이렇게 쭉 펴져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은 여기 길이가 더 길어요. 이렇게 깃이 뾰족한 이유가 요거를 옷을 잘라서 쫙 폈을 때 요 부분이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옷의 구조감을 익혀놓으면은 오히려 옷주름을 잘 그리는 것보다 옷을 예쁘게 그리기 좋아요. 평소에 옷 같은 거 관찰할 때 뭐 모델이 이렇게 있으면 옷을 이렇게 입고 있다 라고 하면은 구조부터 파악을 하는 게 좋아요. 카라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말했던 깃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앞쪽이 길게 돼 있고, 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목 부분은 보통 조금 더 얇게 되어 있고, 아니면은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퍼프 소매다 라고 하면은 여기가 부풀려져 있는 다음에 소매가 이렇게 달려 있겠죠. 그런 식으로 구조감을 파악하는 게 좀 더 옷을 예쁘게 그리는 데는 도움이 많이 돼요. 그 주름 같은 경우에는 좀 랜덤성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옷주름 잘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거 은근히 안 하시는 분들 많아. 내가 옷 입어보고 사진 찍어보게. 이제 그거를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거울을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한 것도 있냐면 망토가 잘 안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빨래집게 이렇게 짚고서 수건을 이렇게 놓고 빨래집게로 이렇게 찝어봐. 그래서 망토 날리는 거 그리고 싶으니까 여기에 또 빨래집게 찝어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주름 어떻게 되는지 직접 관찰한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해보는 게 빨라요. <laughs> 이거를 자료를 완전히 똑같은 걸 내가 찾는다 하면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평소에 많은 자료를 이제 모작을 하면서 크로키를 하면서 연습을 해두면 좋아요, 우선. 근데 어쨌든 그거랑 똑같은 거를 내가 머릿속에 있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검색을 해야 되는데, 검색을 했을 때 그게 그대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되게 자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 내가 그 와이셔츠 그릴 거다 하면은 직접 입어보고서 사진이나 거울 한번 보세요. 그것만 해도 그림 퀄리티 확 올라가요. 주름 같은 경우에는 그 랜덤성이 짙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밖에 없기는 해요. 여기 힘점이 있고 힘점으로부터 요렇게 방사형으로 주름이 생깁니다. 요거 다음에는 뭐 요렇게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처집니다. 요거 외에 이론으로 할 수 있는 게 한다면은 조금 그거죠. 많이 과학적으로 <laughs> 들어가서. 뭐 simulating 해주는 프로그램도 있기는 해요. 주름 같은 경우에 블렌더 같은 데에서도 simulating을 할 수도 있고, 좀 많이 쓰는 것 같은 경우에 마블러스 디자이너라고 요렇게 옷 본을 입력을 해놓으면은, 이렇게 재단을 해놓으면은 그거를 자동으로 캐릭터에 입혀줘서 주름 같은 거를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긴 하거든요. 요거는 해봤는데 굉장히 그 뭐랄까 컴퓨터 용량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런 걸 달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고 어려우면은 이제 다른 분들이 만든 옷 같은 거 살 수도 있으니까 재밌다. 재밌는데 근데 컴 사양이 조금 좋은 게 좋아요. 다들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바이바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